이 년이 지나야 이렇게 합니다. 알겠죠? 이 년이 되려면 뭐 이 년이 지나야 한다 이렇게 합시다. 이 년. 그래서 시험 정지 무효 처분 조금 전에 봤었죠. 부정방법을 응시한 사람, 부정행위를 한 사람, 이런 사람들은 정지 무효 처분을 받을 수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손해평가사 자격 취소의 요건들에 해당돼서 취소가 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. 이런 경우는 그래도 몇 년이 지나야 된다? 이 년이 지나야 한다. 이 말이죠. 자, 이런 부분은 이제 출제될 가능성이 좀 없어요. 그래서 여러분이 잘 뭐 아시는 내용이고, 전체 이제 틀을 보면 매년 일 회 실시하고 있고요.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는 이 년마다 실시할 수 있다. 이런 규정이 있다는 거. 그러니까 격년제를 할 수도 있다. 대부분 시험들이 저런 표현들이 다 들어있어요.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 년 격년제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이것은 형식상 그치고요. 매년 일 회 대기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시험 공고일은 좀 기억 좀 합시다. 어, 구십 일 전까지. 그래서 여러분 한 삼 개월 전에